안녕하세요, 마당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저의 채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. 먼저 일 호 내꼬 바늘에 매듭을 지어줍니다. 매듭법은 각자 선호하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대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다섯 번에서 여섯 번 매듭을 지어주는 편입니다. 돌리고 돌리고. 보통 낚시방에서 좁쌀 봉돌이라 불리우는 납덩이를 꺼내줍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투비 정도가 가장 적당하더라고요. 보이시죠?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단차가 십오에서 이십, 이십에서 삼십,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. 오늘은 한 이십 센티미터 단차를 준 것 같네요. 이제 가장 중요한 플리커 웜을 꺼내서 바늘에 끼워주기만 하면 됩니다. 꼭 이 채비법이 백 퍼센트 잡는다는 보장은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필승 채비입니다. 오늘은 다시 서래섬으로 짬낚을 나왔습니다. 날씨 무지하게 덥고 바람 장난 아니게 붑니다. 오늘 짬낚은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온갖 채비를 다 해볼 계획입니다. Worm, hard bait, wire bait까지 쓸 계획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역시 가장 믿었던 곳에서도 입질이 없네요. 그래서 오른쪽 편으로 이렇게 길 따라 오시다 보면 대낚시 하시는 분들도 보이시는 그늘 지역이 나옵니다. 그늘이다 보니 항상 대낚시 하시는 분들이 몇 분씩 계십니다. 에고, 청소하고 계시네요. 조용히 청소 다 하셨는지 눈치 좀 보고 다 하셨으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면꽝은 해야 되니 split shot rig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바람이 부니까 자꾸 빼긴 하네요. 거기다 채비까지 가벼우니 오죽할까요. 아, 오늘은 십 분 면꽝은 글렀습니다. 이런 포인트에 배스가 없으면 당최 어디 있다는 거예요. 역시 살살 건드립니다. 어, 좋았어.
에휴, 뭘 해도 안 떨어지는 이 짜치기신. 그래도 덥고 바람 부는데 나와준 요 녀석이 참 고맙습니다. 역시 변태 split shot rig는 저의 필승 채비였습니다. 앞에 설명해드렸듯이 별거 없는데도 이렇게 배스들이 잘 물어주더라고요. 초보자분들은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십 분 만에 면꽝했으니 이번엔 hard bait입니다. 소형 minnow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웜도 hard bait도 작은 게 좋더라고요. 하베를 잘 안 써서 그런지 천천히만 돌리고 있습니다. 오, 왔어! 역시 안 써서 후킹을 잘 못해서 떨어지네요. 잡았다, 연어. 아, 그런데 하베 써도 짜치네요. 뭐 어쩌겠습니까? 제 팔자지. 자, 사진이나 찍자. 한 방을 노리러 볼리로 나왔습니다. 이번엔 wire bait인 spinnerbait입니다. 하베는 개인적으로 진짜 안 쓰는 채비인데 오늘은 바람 부니까 써보겠습니다. 오, 왔어. 대박. 이번에도 짜치입니다. 뭔 다 쓰는데 짜치만 나오는지 모르겠네. 너 뭐니? 하, 피곤합니다. 역시 제가 hard bait 종류를 잘 안 써서 후킹이 빡 안되니까 이렇게 바늘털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짬나게 배스 모든 채비로 손맛을 봐서 기분 좋게 오늘도 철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